쉴 새 없이 돌아가는 반죽 기계, 대형 오븐도 보이네요. 반짝반짝 빛깔 좋은 타르트에 먹음직스러운 초코롤 케이크도 있네요. 하얀색 가운을 입은 청년들이 옹기종기 주방에서 뭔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요. 뭘 하는 걸까요?
처음에는 저도 두렵고 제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옆에서 조금만 잘해도 잘한다 칭찬을 해주고 그래서 재밌게 수업을 해주니까 다들 즐거우니까 제과제빵 하는 거에 대해서 흥미가 더 생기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잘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서울 강남역에 있는 한솔요리학원인데요. 오늘은 초코롤 케이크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케이크 안에 달달한 초콜릿 크림 가나슈, 커피랑 먹으면 아, 너무 맛있겠죠? 얼마나 숙달됐는지 볼까요? 달걀물을 잘 풀어서 설탕 넣고 거품을 최대한 내준 다음 체에 받쳐 내린 박력분과 코코아 파우더, 베이킹 소다 넣고 잘 섞어주면 이렇게 근사한 색깔의 반죽이 나왔고요. 이제 넓은 판에 부어서 평평하게 펴줍니다. 오븐에 넣고 좀 기다렸더니 이제 마무리 들어갑니다. 생크림에 달달한 초콜릿 녹여서 만든 꾸덕한 가나슈를 발라주고요. 제일 중요한 순간, 가나슈가 넘치지 않고 예쁜 모양이 나오게 돌돌돌 잘 말아줘야 하는데요. 멋지게 완성됐습니다. 오늘 영상에 등장한 이십 대들은 자립준비 청년, 어릴 때부터 보육시설이나 위탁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만 십팔 세가 넘어 스스로 독립하기 위해서 제과제빵 기능사 자격증을 준비하려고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곁엔 든든한 삼성 희망 디딤돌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전국 거점별 희망 디딤돌 센터에서 청년들의 안정적인 주거와 경제교육, 심리상담을 지원했는데 올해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립준비 청년들이 혼자서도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취업 지원과 커리어 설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 하반기 제과제빵 과정뿐만 아니라 전기전자, 반도체 정밀 배관, 아이티 서비스, 선박 제조 등 다섯 개 취업 연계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애견 미용사, 네일아트 미용사, 온라인 광고 홍보, 중장비 운전 기능사 과정도 추가할 계획입니다. 청년들이 온전하게 교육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교육 기간 동안 생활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제과제빵 과정을 선택한 학생들은 두 달 동안 하루 여덟 시간씩 제과제빵 기능사 필기와 실기를 대비하면서 레시피 연습에 매진해왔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베테랑 강사님께 여쭤보니 제과 기능사와 제빵 기능사 실기 시험 때는 각각 스무 개 제품 후보 중에 랜덤으로 문제가 나와서 오직 연습만이 살 길이라고 하시네요. 난이도가 높다는 초코롤 케이크도 척척 만들어내는 걸 보니까 그동안 수업을 따라가면서 땀 흘린 시간들이 짐작되고도 남습니다. 인터뷰에 응한 학생들은 제과제빵 수업을 들으면서 구체적인 목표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미래에는 카페를 창업해서 내가 직접 만든 빵을 파는 거죠.
빵 만드는 거를 기술 실제 현장에서 더 많이 배워보고 싶어요. 제가 재미를 느낀다면 가게 같은 거를 차려보는 게 최종적인 꿈이 되지 않을까. 지금 이 순간에 더 열심히 해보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다른 희망을 찾아서 노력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삼성 희망디딤돌 전기전자 기술자 과정을 지원한 자립준비 청년들이 전기기능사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건데요. 오늘은 자동 온수 조절 장치 원리와 배선 작업 순서를 설명하는 전문 강사의 강의에 한마디라도 놓칠까봐 집중하고 있네요. 시퀀스 회로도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부터 직접 배선도 연결해보면서 지식을 늘려가는 중입니다. 책상마다 이렇게 모형 배선판이 놓여져 있고 배운 걸 바로 연습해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씩 이론 공부와 실습을 병행하는 게 결코 쉽지는 않지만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이라는 목표를 세운 만큼 최선을 다하는 학생들. 매주 시험을 보면서 개념과 원리를 반복해서 익히는 것도 게을리하지 않았죠. 노용재 학생은 자동차를 직접 만들어 보는 게 꿈인데 전기가 작동하는 원리를 배우면서 꿈이 더 구체화됐다고 합니다.
확실히 어떻게 전기가 흘러가는지도 조금씩 보이게 되고 회로도 이제 볼 줄 안다는 거에 흥미를 느끼고 재미를 느끼고 있어서 자동차에 관련된 일들을 많이 경험해보고 최종적으로는 자동차 한 대를 직접 만들어보는 게 꿈이거든요.
취업 준비생에게 자격증 공부 이외에 가장 절실한 게 뭘까요? 바로 면접관 앞에서도 떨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는 면접 스킬이겠죠. 삼성 희망디딤돌 이 점 영은 취업 연계 교육과 함께 면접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전기전자 과정과 아이티 서비스 과정 교육을 마친 청년들을 대상으로 일박 이일 일정의 취업 캠프가 열렸는데요. 취업 전문기관의 컨설턴트가 자기소개서부터 맞춤형으로 면접에 임하는 자세, 말하는 방법을 교육해주고 기업의 현직 인사 담당자가 면접관으로 참여하여 실제 면접처럼 진행하는 모의 면접도 진행했습니다. 청년들도 정장을 입고 진짜 면접처럼 진지하게 임했습니다. 가족이나 주변의 도움 없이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건 아직 어린 이십 대들에겐 두려운 일이죠. 하지만 자립준비 청년들은 삼성 희망 디딤돌과 함께 수업에서 재미와 흥미를 느끼고 나도 잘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며 나의 미래도 설계하는 법을 차근차근 배우면서 오늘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우리 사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